안녕하세요. 어, 소설가 한강이 어, 작품 채식주의자로 노벨 문학상 수상자가 되었어요. 어, 한국 문학을 어, 세계 정상으로 올려놓았어요. 한국에 펄벅이 탄생한 어, 신호탄이에요. 어, 자랑스럽고 축하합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 상품은 어, 여기 니트 롱 가디건이에요. 이거 롱인데 저한테 이렇게 되면 무릎 조금 밑에까지 오는 정도고요. 니트예요. 니트고 이거는 노버튼이에요. 노버튼이고 이렇게 툭 걸치기에 좋고요. 어, 사이즈도 되게 좋아요. 가슴 단면 육십, 기장 구십삼이에요. 호주머니 여기 있고요. 여기 앞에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화이트하고 화이트하고 블랙하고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화이트랑 그레이랑 블랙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고, 어, 뒤에는 이렇게, 어, 요런, 요런 패턴이에요. 요런 패턴이고 걸쳐 입기 좋고 소매도 예쁘게 되어 있어요. 소매도, 소매도 이런 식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 음, 어, 이렇게 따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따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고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 요거는 사이즈, 어, 칠십칠도 되고 팔십팔도 돼요. 요거, 어, 가슴 단면 육십이니까 팔십팔까지 가능한 제품이고요. 두 번째 상품은 이거 이렇게 화이트인데 살짝 아이보리, 살짝 아이보리고요. 요거는, 음, 보시면 가슴 단면이 오십일, 오십일이고요. 어, 기장은 사십오예요. 그래서, 어, 완전 크롭은 아니어도 살짝 크롭이에요. 살짝 크롭이고 되게 원단 좋고요. 멋진 니트예요. 니트가 원단이랑 다 너무 좋아요. 좋고, 어, 예쁘게 되어 있고, 어, 이렇게 원단도 되게, 어, 부드럽고 여기 뒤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서 색깔이 완전 화이트는 아니라 아이보리예요. 아이보리고 요거는 가격이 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 가능해요. 가슴 단면 오십일이어서. 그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제가, 음, 여기 끝에 이제 라인이 블랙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살짝 크롭은 스커트랑 입으면은 괜찮아요. 스커트랑 입으면은 다 이게 해결이 되더라고요. 요거는 스커트가 약간 세틴이에요. 세틴이고 블랙인데 되게 고급진 스커트예요. 이렇게 끝에 라인이 블랙이니까 이렇게 같이 입으면, 어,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고요.
요거는 옆에 지퍼가 있어요. 여기 옆에 여기 지퍼가 있고, 어, 여기 밴딩이 있어요. 전체 밴딩이 있고 또 여기는 요것도 주머니도 다 있어요. 주머니도 다 있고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요렇게 이게 딱 보면은 이게 칠칠 될 줄 알았는데 허리는 오랑 육육이에요. 허리는 오오육육이고요. 요건 칠칠은 안 되고 오오육육이 입으실 수 있는 스커트예요. 허리가. 그리고 요거 세틴이어가지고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어, 퀄리티도 되게 좋아요. 기장은 팔십이에요. 기장은 팔십이고, 어, 오오육육이 입으시기에 딱 좋은 그런 고컬, 고컬 스커트예요. 이거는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사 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은 요거 베이지 컬러 베스트예요. 베이지 컬러 베스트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허리에 여기 스트링 조절하는 거 있는 걸로 좀 조절한다고 좀, 어, 해놨고 여기 뒤에는 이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베이지 컬러에 집업으로 지퍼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 음, 가슴 단면이 오십오, 기장 오십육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요거는 육십육도 되고 칠십칠 입으실 수 있고요. 요 베이지 컬러 베스트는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요게 세트로 되어 있어요. 이거가 요 베이지 컬러 스커트랑 같이 입으시면 돼요. 요거 스커트인데 요거는 옆에 지퍼 있고요. 앞에는 이제 밴딩 아니라 뒤에는 뒷밴, 뒤에는 뒷밴딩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 음, 보시면 여기 주머니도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요렇게 얘랑 같이 이 베스트랑 같이 입으면은 요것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이렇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같이 입으시면 요거는 스커트는 이만 원이에요. 스커트는 이만 원이고 요거 같이 하시면 요거 이만 삼천 원이고 이만 원인데 같이 하면 사만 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요거 화이트하고 블랙하고 두 개를 입은 것 같이 보이는데 하나거든요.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화이트 블라우스에 블랙 조끼를 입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 붙어 있는 거고요. 가슴 단면은 오십삼이에요. 오십삼이고 기장은 오십이에요. 그래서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요. 이거 몸판 부분에 스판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앞에는 요렇게 여기 이게 붙어 있어요. 다 붙어 있어 가지고 요거 이제 앞에 이런 식으로 한번 묶어줬고요. 뒤는 그냥 요렇게 되어 있어요. 뒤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앞에는 그냥 열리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 그냥 아, 앞에 열려요. <laughs> 앞에 다 열리는 거고 단추 다 열리는 거예요. 다 열리는 거고 쭉 열려서 입으시면 되고, 이거는 사이즈가 이게 음, 칠십칠 사이즈, 칠십칠 사이즈고 요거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앞에 다 열리고 이만 원이에요. 그리고 칠 번은 어, 블랙 바지인데 이 블랙 바지를 요거랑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랙으로. 요거 바지는 어, 저가 입어보니까 저한테 맞아요. 이게 칠십칠도 되고 팔십팔도 돼요. 이거 주머니 있고요. 이렇게 좀 약간 어, 퀄리티가 좀 좋은 바지인데 정장 바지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이렇게 지금 여기 이만 원으로 저렴하게 어, 받고 있는데 보통 음, 다른 데 가면 두 배 이상으로 비싼 그런 바지, 좋은 바지예요. 이거 블랙이고요. 여기 주머니 있고 허리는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다 돼요. 근데 어쨌든 요게 허리 뭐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까지 다 되는 허리거든요. 요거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가격 이만 원입니다. 블랙. 요 칠 번의 블랙 바지고요. 어, 기장은 구십육이에요. 저 키에 저가 딱 맞더라고요. 저 키가 오십육, 오십칠 되는데 저한테 기장 맞아요. 그리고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여기 블루, 블루 가디건이에요. 색감 너무 예쁘고 앞에 이렇게 단추 열리는 거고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육십이에요. 육십이에서 팔십팔까지 돼요. 육십이고 기장은 오십팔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어, 팔십팔 사이즈예요. 보시면 색감 너무 예쁜 파란색 가디건이고 앞에 단추 세 개 있는데 다 열리는 거고요. 뒤는 이렇게, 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색감 너무 예쁘고 부드러운 그런 가디건이에요. 요거 가격, 요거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요거 소라색 바지인데 요거 방금 파란색 가디건이랑 같이 요렇게, 요렇게 입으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바지가 어, 뒷밴딩이에요. 뒷밴딩이고 앞에는 밴딩이 없고 주머니 있고요. 그리고 여기 써있기는 보면은 이렇게 라지라고 써있어요. 라, 라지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 조정해 이렇게 보시면 보면은 이게 이렇게 쭉, 쭉 열리 크게 늘어나니까 라지니까 어, 제가 보기에 이십팔, 이십구 정도까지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구까지. 어, 이십구 정도까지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주머니 있고, 이게 원단 되게 좋아요. 이게 원단이 약간 정장 스타일이고, 어, 약간 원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부드럽고. 이거는 기장 팔십팔이에요. 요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자켓이에요. 요거 자켓인데 이거는 사이즈가, 음, 가슴 단면 오십일이고 기장 칠십팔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 주머니 있고요. 이렇게 요거는 자켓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여기 주머, 어, 여기 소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켓 툭 걸쳐서 입으면 또 어울리는 분들 많이 있더라고요. 어떤 분은 또 자켓 찾는 분은 자켓만 찾더라고요. 이거 이만 오천 원이고요. 십 번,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이거 브라운 컬러, 브라운 컬러 니트인데요. 이게 가오리로 되어 있어요. 가오리 핏이고 또 앞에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앞에 있어요. 주머니 있고, 어, 나그랑 스타일로, 어, 되어 있고, 어, 가슴 단면 육십팔, 기장 육십팔. 그래서 요거는 팔팔구구 사이즈예요. 팔팔구구 입으실 수 있고, 요게 좀 크게 나왔어요. 크게 나왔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어, 색감도 되게 브라운 톤으로 색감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색감도 예쁘게 되어 있고, 이거는, 음, 가격 요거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십일 번 그리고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십이 번은 브라운 컬러 바지예요. 요 브라운이랑 같이 이렇게 브라운 톤으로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얘도 브라운, 얘는 진한 브라운, 요거는 연한 브라운. 요거 보시면 이 브라운 바지, 제가 지금 요 브라운 바지 입고 있는데요. 요거 저한테 맞거든요. 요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이거 되게 이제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브라운 컬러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가, 음, 어, 이게 기장 구십육이에요. 구십육이고 바지 되게 고급지고요. 이게 사이즈가 요거 이제 열면은 더, 요거 지금 묶어놔서 그런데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쫙, 이거는 이제, 어, 한 삼십이 정도까지 다 돼요. 이거 편하게 허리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는 브라운 요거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어, 사-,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여기 블랙이고요. 니트 집업이에요. 니트 집업이어서 앞에 지퍼 열리는 거고 주머니 있고 가슴 단면은 오십삼이고 기장 오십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블랙으로, 블랙으로 잘 입으실 수 있는 니트 집업이고 요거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연카키 컬러 블라우스예요. 이 블라우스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사구, 기장은 육십이에요. 그리고 뒤에 여기 조금 더 긴 쪽은 육십팔이고요. 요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고 이거 뒤도 예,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뒤도 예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이거 칠십칠 입기에도 너무 괜찮아요. 요거 칠십칠 입기 너무 괜찮고 연카키 가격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은 요거 세리사 니트예요. 블랙이고요. 요거 세리사 니트인데요. 원단 되게 좋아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오십이, 기장 오십이. 이거는 육육칠칠 가능하고요. 요거 세리사 원단 되게 퀄리티 좋은 거. 요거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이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 십육 번은 베이지 컬러 기본 니트예요. 요거는 베이지 컬러 기본 니트인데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오십, 기장 오십칠, 이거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요. 요거 가슴 단면 오십이니까 육십육 반까지 되고 그냥 완전히 기본 스타일이에요. 기본적인 거 이렇게 베이지 컬러 되게 색감도 되게 예쁘게 잘 나왔고 원단 되게 보들보들해요. 이거 가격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여기 바스락이에요. 어, 블랙 블라우스인데, 어, 바스락으로 되어 있고 앞에 테일러 카라 되어 있고 이렇게 진주 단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블랙으로 블라우스 입기 좋은데 이거는 바스락 블랙 블라우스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 기장은 오십일이에요. 그래서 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요. 요거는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십팔 번은 요거, 어, 기본 니트인데 앞에 브이넥이고요. 얇아요. 얇고 부드럽고 이너로 입기에 좋고요. 또 매장에서도 보면 다들 이렇게 두꺼운 니트보다는 이렇게 얇은 니트를 좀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얇은 니트가 잘, 더 잘 판매되는 것 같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 오십육이고 기장 오십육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아, 요거 아니, 아니다. 이거 잘못됐다. 이게 지금 십팔 번. 십팔 번이 요거 브이넥 기본 니트. 요거 가슴 오십일. 오십일이고 기장 오십팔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얇고 부드럽고 이너로 입기 좋고요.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십구 번은 요거 아가일 패턴인데요. 요거 지난번에 한번 했던 거는 이게 오 사이즈라고 써 있었던 거고, 요거는 여기 팔십팔이라고 써 있어요. 팔십팔 사이즈라고 써 있는데 요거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요거 아가일 패턴으로 네이비가 바탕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육이고 기장도 오십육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어, 사이즈 칠칠팔팔 가능한 그런 옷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보시면 원단 되게 보들보들 좋고요. 여기에 이제 팔십팔이라고 써 있어요. 팔십팔이라고. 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 이제 요거 그때 베이지 컬러도 있었는데 다들 네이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건 이만 삼천 원이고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은 어, 정장 팬츠인데요. 어, 그레이 컬러 정장 팬츠예요. 이거는, 어, 기장 구십칠이고요. 보시면 여기에 써 있는 게, 어, S라고 써 있어요. S라고 다 써 있고 완전히 원단 너무 좋아요. 정장 너무 좋고 원단 너무 좋고 요거 약간 이렇게 정장 바지 이거는, 음, 기장 구십칠이고 세일해가지고 요거는 만 칠천 원입니다. 이거 겨울 바지예요. 가을 겨울. 가, 지금부터 입기 딱 좋은 거 만 칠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은 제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이게 약간 인디핑크 팬츠인데요. 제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어, 이거 천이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여기 택을 봤더니 이게 여기 아마덴 거더라고요. 여기 아마, 아마덴이라고 돼 있는데 아마덴, Made in Korea고 아마덴 거여서 그래서 이렇게 좋은 거였구나 싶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오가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허리가 칠칠은 안 되고요. 육십육, 나시 육십육, 오부터 나시 육십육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요거 되게 옷이 원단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요거 인디핑크 요, 요 정도 색깔이거든요. 어, 이거는 오오 육십육 입으시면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이거는, 음, 원단이 되게 톡톡하고 고급져요. 그리고 기장은 구, 구십구예요. 구십구고 여기 브랜드 옷이, 요 브랜드는 옷 좋은 값을 꼭 하거든요. 이게 되게 좋아요. 요거 세일해서 만 팔천 원입니다. 이게 길면은 좀 잘라 입어도 되고요. 이거 만져보니까 이게 원단이 왜 이렇게 좋은 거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번 요거 스판이 있는 아이보리 바지인데요. 어, M 사이즈예요. 이거는 오오육육이고요. 어, 기장은 구십육이에요. 구십육이고 요거 되게 스판 좋아요. 스판이, 어, 이렇게 스판 너무 좋아요. 스판 되게 좋은 바지고, 어, 이거는, 음, 기장 구십육에 오오육육 세일 요거는, 어, 만 칠천 원입니다. 요 바지는 이십이 번이었어요. 이십이 번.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이요. 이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삼 번 보면은요, 여기 청바지에 써있기는 라지라고 써있어요. 써있긴 라지라고 써있는데 그거 아니더라고요. 여기 주머니 있고 요거는, 어, 라지 아니고 small S, 이거 S 오 사이즈예요. 오, 오가 입으시면 되고 바지 색감 너무 예쁘고 이제 오는 여기 허리 맞아요. 어, 그리고 기장은 백이고요. 요거 기장이 너무 길면은 조금 자르셔도 되거든요. 요거, 어, 백 사이즈, 음, 요거, 음, 여기 요거는 청바지가, 어, 이십삼 번 요거 오 사이즈 기장 백이고 요거 세일해가지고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연청 점프슈트예요. 보시면 연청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점프슈트, 점프슈트인데 이거는 이제 위에 끈은 더 줄여도, 줄여서 더 올려도 되고요. 이거는 이제 오오육육 입으시면 돼요. 어, 가, 가슴 단면 사십사, 기장 백삼십칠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오오육육 입으면 맞고, 요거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뒤는 요렇게, 뒤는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끈을 조금 올려서 해, 묶어도 괜찮겠죠? 요렇게 돼 있고 주머니도 여기 있어요. 어, 그리고, 음, 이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오 번은, 어, 이거 마네킹이 입고 있는, 어, 여기 쉬폰 원피스예요. 요거 쉬폰 원피스인데 요것도 몇 번 했는데 이것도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린 컬러 쉬폰 원피스인데 이거 되게 고급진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구, 기장이 백십육이어서 어, 이거는 어, 육십육까지, 육십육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요거는 육십육 사이즈가 딱 알맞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 패턴 이렇게 그린 컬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린 컬러로 보시면 요런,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린 컬러로 요렇게. 그 다음에 이거 이십오 번이고 이십육 번, 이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육 번은 어, 요거 핑크 블라우스예요. 요거 핑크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고 기장 육십이고 요거는 어, 핑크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고 요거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진주되어 있고요. 어, 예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거 핑크 블라우스까지 했고 이십칠 번. 이십칠 번은 요거 베이지 원피스예요. 요거는 이렇게 베이지 원피스인데 요렇게 이렇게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이렇게 나, 롱 남방처럼 이렇게 보이는 건데 어, 소매 롤업도 되는 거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육, 기장이 구십칠. 요거는 베이지 원피스, 요거는 어, 칠십칠 사이즈예요. 보시면 요렇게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 음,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팔 번은 요거 네이비 컬러, 어, 네이비 컬러 점퍼예요. 점퍼인데 여기 안에 지퍼 있고 요거 한번 똑딱 단추를 한번 더 한 거고요. 가슴 단면은 요거는 육십삼, 기장 오십사. 그래서 요거는 칠십칠도 되고요. 팔십팔도 돼요. 팔십팔도 가능하고 뒤에 보시면 요렇게 매거진 써 있고, 어, 이거는 이십팔 번. 네. 그리고 음, 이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구 번은 요거 그 베이지 컬러 베스트예요. 요거 주머니 여기 있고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고 기장 육십삼이고, 어, 이거 이십구 번 요거는 음, 가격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 뒤는 이렇게 없고요. 이거 사이즈가 딱 칠십칠 입으면 딱 맞고 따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코트 입을 때 하나 더 껴입고 할 때 요거 하나 더 입는 용으로 더 하시면 괜찮고요. 지금 요즘엔 요거가 요거 그냥 겉옷으로 입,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베이지 컬러 요거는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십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 번은 요거 제가 입고 있는, 제가 입고 있는, 어, 청 비카라 블라우스예요. 이제 청으로 비카라는 잘 안 나와요. 어, 청으로 비카라는 안 나오는데, 어, 요건 어떻게 이번에 이렇게 청으로 비카라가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무겁지도 않아요. 되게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 무겁지 않고 가볍고 좋고, 이거는, 음, 칠십칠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오십사, 기장 육십오. 그래서 요거는, 어, 요 청, 비카라 레이스는 칠십칠 입으실 수 있고요. 요거는, 어, 입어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소매도 요렇게, 소매가 요렇게 레이스가 이렇게 돼 있어요. 레이스가 돼 있고 양쪽 다 요렇게 레이스가 되어 있고, 요 비카라의 이제 레이스도 예쁘고, 어, 다 예쁜 것 같아요. 다 예뻐서 이게 비카라가 또 이렇게 칠십칠 사이즈도 또 잘 안 나오는데 이거는 여러 가지를 갖춘 것 같아요. 청자켓 그런 청남방식으로도 칠십칠 잘 안 나오는데, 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어, 칠십칠 사이즈 요거는, 음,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앞단도 다 열리는 거고요. 음, 오늘, 음, 또 토요일 또 행복한 토요일 되시길 바라고요. 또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 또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래요. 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